좋으신 하나님, 이 새벽에 주님의 이슬과 같은 은혜를 구합니다. 우리는 주님 말고 의지할 곳이 없사오니 하나님 우리의 마음을 보듬어 안아 주시어서 크신 평안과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지극한 은혜가 우리와 함께 있기를 소망하오니 주여 은혜를 내려 주시옵소서. 주님을 찬양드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clears throat> 하나님 말씀 출애굽기 십오 장 이십사 절 말씀입니다. 백성이 모세에게 원망하여 이르되 우리가 무엇을 마실까 하매. 오늘 말씀의 제목은 원망하는 백성, 원망하는 백성들입니다. 그들은, 이스라엘 백성들은 삼 일간 물을 마시지 못하자 모세에게 원망을 합니다. 차라리 애굽인들이 공격을 했을 때에 홍해를 가르기 전 애굽인들이 우리를 공격했을 때 죽었다면 더 나을 뻔했다라고 말합니다. 갈증의 고통으로 죽는 것보다 애굽인들의 칼에 죽는 것이 훨씬 더 나을 뻔했다라고 말하는 것이지요. 그런데 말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삼 일 전에 홍해 앞에서 하나님께 춤을 추며 찬양을 했던 사람들입니다. 삼 일 전 그 홍해는 저절로 갈라졌습니다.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의심할 수 없는 놀라운 능력을 그들은 경험하였습니다. 그것뿐입니까? 삼 일 동안, 그리고 홍해가 갈라진 그 이후 삼 일 동안 계속 구름 기둥은 그들과 함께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 놀라운 경험 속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여전히 하나님을 원망하고 있는 것입니다. 왜입니까? 지금 현재 목이 마르기 때문입니다. 과거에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했습니다. 지금 현재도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당장 내가 목이 마르니 죽을 것 같기 때문에 원망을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여기에서 신앙인이 어떠한 결의를 가지고 신앙생활을 해야 하는지에 대하여 한번 깊이 상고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신앙인이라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경험한 이 두 가지 경험을 모두 공유하고 있는 것이에요. 우리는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하나님 살아계시다는 것을 과거의 신앙 경험을 통해 과거의 신앙, 신앙 경험을 통하여 모두 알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우리 안에 항상 계시는 성령님과 함께함을 알고 있습니다. 제가, 제가 알고 있는 어느 성도님은 굉장히 신앙이 뜨거우신 분이십니다. 저는 그분들, 저는 그분에게 예전에 경험했던 신앙 간증을 굉장히 많이 들었어요. 그 중에 하나는 굉장히 기이하고 신기한 신앙 경험들을 많이 들었습니다. 예를 들면 손을 얹고 기도했을 때 하나님께서 자기 당, 어, 자신 주위에 있는 사람들의 병을 모두 고쳐주었다는 이야기도 들었습니다. 혹은 놀라운 하나님의 응답을 듣고 일을 계획했다는 것도 들었습니다. 정말 그분의 이야기를 들으면 와, 하나님 정말 능력이 대단하시고 하나님은 우리와 정말 가까이 계시는구나 이런 생각도 듭니다. 그리고 그 간증을 하는 그 성도님을 볼 때 참으로 신령한 느낌과 존경심이 가득했습니다. 또 그 성도님이 기도를 할 때면 말이죠. 어, 얼마나 충만한지 모르겠습니다. 방언으로 크게 기도하실 때 그 옆에 있는 사람들마저도 가슴이 뜨거워지고 은혜가 충만한 것을 자주 보았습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저는 또 다른 모습을 보았습니다. 그 성도님이 당장 돈에 대한 문제가 생겼습니다. 같은 가까운 사람과 물질에 대한, 그것도 물론 크다면 크고 작다면 작은 일이지만 한 백만 원 정도의 그 이익의 문제가 생겼는데, 저는 그분이 갑자기 너무나 세상적인 모습으로 변하는 것을 보고 깜짝 놀랐습니다. 아니, 그 간증을 할 때 그 빛나던 광채는 어디로 간 것인지, 함께 기도할 때, 교우들과 함께 기도할 때 불꽃같이 일어나는 그 심령은 어디로 간 것인지, 갑자기 그 백만 원에 대한 이익을 잃을까 봐 너무나 무섭게 그리고 세상적으로 그런 모습을 보면서 참 아이러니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굉장히 그때 놀랬던 기억이 있어요. 저는 지금 그분을 볼 때 이 말씀이 생각나는 것이에요. 신앙인으로서 그분은 과거에 하나님에 대한 영광에 대한 간증들이 무수히 많았습니다. 그리고 지금도 하나님과 동행하는 것처럼 보이기도 합니다. 그런데 당장 지금 내 손에 내 이익 이런 부분에 있어서는 신앙이 틈탈 아무것도 신앙이 틈탈 수 있는 어떠한 조건도 만들어지지 않는 것을 본 것이지요.
참 안타깝지 않습니까? 이것이 우리 신앙인들의 실제적인 모습이 아니라 할 수 없을 것 같습니다. 우린 말이죠, 이렇게 신앙과 현실의 중간에서 살고 있는 참 연약한 인생인 것 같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목이 말라 죽어갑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원망합니다. 과거에 하나님을 경험하고 지금 이 구름, 임재 구름이 떠 있음에도 불구하고 지금 내가 목이 말라 죽게 생겼음에 그것에 대한 원망이 일어나는 것이지요. 사랑하는 성도님들이요, 이스라엘은 목말라 죽어갔지만 단 한 사람도 죽은 사람이 없었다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물론 그들은 무, 무, 너무나 목이 말랐습니다. 그러나 그들이 실제로 죽은 사람은, 목이 말라 죽은 사람은 없었습니다. 우린 여기에서 한번 생각해 봐야 할 필요성이 있어요. 정말 그들이 목이 말라서 목, 목이 말라서 원망을 한 것인가? 아니면 그 감각과 두려움 때문에 목이 마르다고 생각하고 원망한 것인가? 이런 걸 한번 생각해 봐야 하는 것입니다. 오늘날 믿음의 성도도 하나님을 경험했고 성령님과 함께 있다는 것을 알면서도 삶의 극한 고통이 찾아오면 하나님을 원망합니다. 꼭 죽을 것 같아서 원망합니다. 이게 문제입니다. 정말 정말 죽을 것 같단 말입니다. 그런데 안 죽습니다. 죽을 것 같은데 안 죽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 여기에서 많은 사람들이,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이 성경에 기록되어 있기를 이스라엘 백성들이 목이 말라 천 명이 죽어갔더라. 이천 명이 죽어갔더라. 아니요, 그것도 아닙니다. 열 명 정도가 죽어갔더라. 아니요, 그것도 아니고 어린아이들 한두 명이 죽어갔, 죽었더라. 그래서 장사 지냈더라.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원망하여 갈증을 호소하였다 했다면 저는 이해가 됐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죽었으니까요. 더 이상 하나님을 섬길 수 없을 거니까요. 더 이상 가나안에 갈 수 없을 거니까요. 이것은 하나님께 그래도 원망하면 안 되지만 그래도 그렇게 하나님께 원망을 했다면 저는 이해가 됐을 것 같아요. 그런데 안 죽었단 말입니다. 한 명도 안 죽었단 말입니다. 오늘날 믿음의 성도도 하나님을 경험했고 하나님과 함께 계심을 알면서도 삶의 극한 고통이 찾아오면 하나님을 원망합니다. 죽을 것 같아서 원망합니다. 아직 안 죽었는데 말입니다. 여기에서 이렇게 저에게 말씀하시는 분이 계실 것 같습니다. 목사님, 저는 아무리 힘들어도 원망 안 해요. 저는 원망 안 해요. 여러분, 입술로 원망 안 한다고 원망 안 하는 것이 아닙니다. 마음에 하나님에 대한 의지가 없고 신앙에 대한 결의가 없으며 내 마음에 하나님에 대한 거룩한 마음은 없어지고 우울한 마음이 가득 차서 꼭 끌려가는 그런 삶은 원망하는 삶과 같은 것입니다. 하나님을 향하여 욕하고 짜증을 낸다고 원망하는 것이 아니라 더 이상 하나님에 대한 기대가 없이 내 삶의 모든 것들이 안개에 가득해서 그저 의심의 구름과 우울함으로 자신을 가둬버렸다면 그것은 원망의 특성과 같은 거기 때문에 원망과 같은 것이에요. 그럼 어찌해야 합니까? 결단해야 합니다. 결의를 다시 해야 합니다. 마음을 새롭게 해야 합니다. 어차피 주님 아니었다면 우리는 영원 형벌에 놓여서 저주받고 멸망에 머물 수밖에 없는 진노의 자녀 아닙니까? 그렇지 않습니까? 맞습니다. 우리는 진노의 자녀입니다. 주님이 아니었다면, 십자가에 달리신 그 구속의 은혜가 아니었다면 우리는 멸망당할 수밖에 없는 아주 아주 불쌍한 존재들이었습니다. 그러나 우리 주님의 자비로 우리의 생명이 더 연장되어 살고 있는 것 아닙니까? 그로 인하여 우리는 더 누리는 삶을 살고 있는 것이 아닙니까? 그렇다면 아무리 삶이 어려워진다 하더라도 주님 앞에서 지조를 지켜야 할 것입니다. 받은 은혜가 분명하니 우리의 마음을 원망으로 바꾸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우리는 다윗 압살롬 사건, 그때의 므비보셋을 기억할 것입니다. 므비보셋은 다윗을 따라가지 못했습니다. 왜냐? 그는 두 다리를 저는 자이기 때문에 그의 시종 시바가 그를 배신하여서 같이 따라갈 수 없었습니다. 그리고 오히려 그 시바의 모함으로 말미암아 굉장히 곤고한 가운데 머물게 되었습니다. 다윗은 그것도 모르고 그의 종 시바에게 므비보셋이 있는 모든 재산을 다 주어버렸습니다. 이 얼마나 억울한 일입니까? 자신은 다윗을 따라가려고 했는데 따라갈 수도 없었고 또 그것 때문에 모함을 당했고 그것으로 인하여 굉장히 초라하게 되었습니다. 다윗은 승리를 하고 다시 왕궁으로 입성했을 때에 므비보셋에게 묻습니다. 너는 어찌하여 나를 따라오지 않았느냐? 라고 말할 때 므비보셋은 다윗에게 나는 당신을 따라가려 했으나 어쩔 수가 없었습니다. 두 다리가 절어서 나를 말에 태워줄 사람이 없었으므로 내가 따라가지 못했습니다. 그리고 나의 종 시바가 이렇게 모함을 했으나 내가 무슨 말을 하리이까? 나는 어차피 예전에 죽었어야 했는 사람인데 왕의 은혜로 왕의 식탁에서 함께 음식을 먹는 그런 큰 은혜를 입었으니 내가 무슨 의로움이 있어서 왕 앞에 이런 말을 하겠습니까? 나는 어차피 죽은 자였으니 왕이여 내 은혜가 큽니다라고 말했을 때 다윗의 마음이 다시 므비보셋에게 향했음을 우리는 알고 있지 않습니까? 그렇습니다. 받은 은혜는 과거의 은혜가 아닙니다. 받은 은혜는 영원한 은혜입니다. 내 인생 가운데 내가 하나님께 정말 의심할 수 없는 은혜를 받았다면 이제 우리는 하나님을 원망할 수 없는 그런 사람이 된 것입니다. 왜냐하면 너무도 살아계신 하나님이 아닙니까? 너무도 우리를 사랑하신 하나님이 아닙니까? 너무도 우리를 붙들고 계시는 그 하나님이 계시기에 우리는 이제는 그 하나님을 의심할 수 없으므로 끝까지 붙들고 그 하나님을 지지하며 그 하나님 편이 되어 마음의 결의를 해야 하는 것입니다. 죽어도 주님의 편, 살아도 주님의 편, 이제 주님을 향하여 마음이 정해져야 하는 것이지요. 에스더는 말합니다. 내가 죽으면 죽으리라. 이제 하나님을 향한 내 기도의 마음을 죽으면 죽으리라 라는 마음으로 하나님께 향하여 기도하고 금식함으로 그의 왕에게 나아갔던 것처럼 우리도 그러해야 할 것입니다. 우리도 죽으면 죽으리라 라는 마음으로 마음의 우울함이 찾아오는 것을 허락하지 마십시오. 하나님 안 계신 것 같이 그렇게 살아가지 맙시다. 하나님 정말 우리와 함께 계시니 우리는 주님 끝까지 붙들고 마음을 정하여 그 은혜 가운데 머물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축복합니다. 그렇다면 삶이 아무리 어려워져도 우리는 주님 앞에서 마음을 지킬 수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받은 은혜가 분명하니 우리의 마음을 원망으로 바꾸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신앙인이라면 그렇습니다. 죽으면 죽었지 주님에 대한 마음을 지켜야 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신앙의 의리인 것이지요. 이런 이야기가 있습니다. 음, 이제 육이오 동란이 끝나고 이제 북한군들이 남한으로 몰려들어와 교회를 핍박합니다. 그때 많은 목사님들과 성도님들이 결의를 했답니다. 우리는 예수님을 배반하느니 우리는 차라리 죽임을 당합시다. 이런 결의를 했었다고 합니다. 그 중에 그 교회에서 가장 신앙이 뜨거웠던 어느 성도님은 그 자리에서 일어나더니 저는 가족들에게 오늘 저는 어제 저녁에 가족들에게 마지막 인사를 했습니다. 이제 나는 언제 죽어도 다시 주님을 따라갈 것이니 이제 남편 없이 살 것을 기억하고 그렇게 신앙생활을 하라고 그렇게 가족들에게 이야기를 하고 마지막으로 교회에 왔다는 그분의 이야기를 듣고 많은 성도들은 큰 감동을 받았습니다. 그런데 그 교회에서 말도 없고 신앙적으로 별로 특색도 없는 한 여성도님이 계셨는데 그분은 그저 뒤에서 훌쩍훌쩍 울기만 하더랍니다. 그런데 정말 얼마 안 있어서 공산군들이 몰려 들어왔고 그때 그 앞에서 담담하게 이야기했던 그 남성분은 바로 예수님을 모른다고 부인하고 살아남았지만 그 뒤에서 조용히 눈물을 훌쩍훌쩍 울고 있었던 그 연약한 여자 성도님은 끝까지 끝까지 자신은 주님을 믿는다고, 나는 주님을 신뢰한다고 그렇게 고백하다가 그들의 총칼에 죽임을 당했다고 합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결단과 우리의 결의는 사실 어쩌면 아무런 의미다, 의미가 없을 수도 있겠습니다. 그러나 이렇게 마음도 먹지 못한다면 이 마지막 때에 어찌 주님을 신뢰하며 살 수 있겠단 말입니까? 지금은 순교의 시대가 아닙니다. 그러나 신앙인은 언제나 순교적인 마음을 가지고 주님을 따라갈 의지로 가득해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주님을 따라갈 수 없는 것이에요. 신앙은 파티가 아닙니다. 신앙은 동호회가 아니에요. 신앙은 내가 즐기기 위하여 선택한 그런 동호회 같은 것이 아닙니다. 목숨을 담보로 한 신앙 양심에, 신앙 양심을 지지하는 그러한 거룩한 하나님의 모임인 것입니다. 우리는 주님께 마음을 드린 자입니다. 생각 없이 드린 것이 아니지 않습니까? 드릴 만하니 우리는 드렸습니다. 우리가 받은 은혜가 너무 컸기 때문에 내 생명보다 더 큰, 내 생명보다 더 큰 의미가 되시는 그 주님께 우리의 마음을 드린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제 그만 아닙니까? 삶이 고단하고 피폐하더라도 이미 넉넉한 사랑을 받은 우리는 그 고통에 초연할 수 있어야 할 것입니다. 주님이 도와주실 것입니다. 그러나 혹 도와주지 않더라도 도와주, 도와주시지 않으시더라도 우리의 마음은 변하지 않을 것입니다. 여전히 성령님은 우리 안에 계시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혼자가 아닙니다. 삶의 무게가 견디기 어려울 때 원망하지 말고 우울함에 빠지지 말고 기도해야겠습니다. 이렇게 기도합시다. 하나님, 제가 지금 비록 형편이 어렵지만 이 일로 인하여 하나님에 대한 나의 마음이 그 기쁨이 사라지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라고 그렇게 하나님께 기도합시다. 그렇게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며 이 광야 같은 세상에서 원망하지 말고 기도의 삶으로 주님께 거룩한 신앙의 줄을 꼿꼿하게 세워 믿음의 걸음을 한 걸음 한 걸음 걸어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어서 우리가 끝까지 주님 의지하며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주님께서는 우리에 대한 마음을 늘 한결같이 바꾸지 않으셨습니다. 우리도 그러하게 하여 주시어 주님에 대한 우리의 마음이 늘 기쁨과 감사와 거룩한 마음으로 변하지 않는 우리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